3번 차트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기술부 계열을 삭제하고 범례를 아래쪽으로 표시하시오. 삭제하는 방법 두 가지를 가르쳐 드릴 텐데 우선은 기술부가 노란색이죠. 클릭하신 다음에 delete 누르면 제거됩니다. 컨트롤 Z, 오른쪽 마우스 버튼 데이터 선택, 여기에서 기술부 클릭하고 제거 누르시면은 지워집니다. 다음 2번 차트 제목과 축 제목을 그림과 같이 표시하시오. 축 제목은 보니까 가로축은 없고 세로축의 백분율, 그 다음에 제목까지 넣어주면 되겠네요. 차트 디자인, 요소 추가, 축 제목, 세로축, 차트 요소, 차트 제목, 위, 차트 제목부터 넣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다음에 세로축 제목 같은 경우에는 백분율. 자, 근데 이 친구가 지금 세로 형식으로 나와 있죠. 별말 없으면은 요 백분율 클릭된 상태에서 크기, 텍스트 방향을 세로로 바꾸시면 됩니다. 아까는 스택형이라고 하라고 했기 때문에 그대로 한 거고 지금 뭐 별말 없으면 세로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3번 가로 주눈금선이 표시되지 않도록 설정하고 3차원 회전의 X를 50도로 설정하시오. 3차원 차트여서 조금 난해할 수 있는데 우선은 주눈금이라고 하는 게 바로 이 친구예요. 그쵸? 바로 주눈금 클릭하시고 delete. 날라갔죠? 자, 클릭하실 때 우선은 명확하게 이렇게 커서를 대시고 클릭하신 다음에 delete 누르는 게 중요해요. 다음에 차트 영역 선택하신 다음에 여기 효과 들어가시면은 3차원 회전이 있어요. 회전 클릭, X축 회전 값을 50 돌아갔죠. 다음 영업부 계열의 데이터 레이블 표시, 데이터 레이블은 서식을 이용해서 표시하는 내용과 위치를 그림과 같이 지정하래요. 좀 잘렸는데 여기도 이제 계열의 이름과 그 다음에 이제 값도 같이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영업부 클릭, 오른쪽 레이블 추가 클릭하시고 레이블 옵션 들어가신 다음에 옵션에 여기에서 계열 이름까지 찍어주시면 영업부, 영업부, 영업부가 들어간 걸 확인할 수가 있겠죠. 값은 냅두시면 됩니다. 책에는 선명하게 나와 있어요. 5번 차트 밑면을, 밑면인데 보시면 밑이 없잖아요. 잘 가져다 대시면은 밑면 나오죠. 예, 싫어합니다. 예, 밑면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미세효과 회색의 50 강조 3이죠. 그러면은 서식의 도형 스타일 미세효과의 회색 50% 이 내용입니다. 클릭 들어갔고요. 차트 영역의 테두리니까 영역 클릭, 자, 채우기 및 선에 테두리의 맨 아래쪽에 있었죠. 둥근 모서리 클릭. 이렇게 하시면 3번 차트 완성이 되었습니다.